관성적인 투쟁만 일삼고 정부가 진행한 올바른 개혁에 대해서도 다리를 거는 그런 행동은 더 이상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고요.
교육부가 전국 마흔 개 의과대학에 공문을 보내 집단적인 휴학 신청은 승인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. 전북대와 차의과대 등 주요 의대는 이미 휴학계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. 서울대 의대 교수 네 명도 복귀하지 않고 있는 전공의와 의대생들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.
강한 목소리에 가려서 나머지의 의견들이 모두 숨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, 그런데 그 강한 목소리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에.
정부 정책도 문제가 있지만 협상을 거부하는 행동도 잘못됐다는 겁니다.
관성적인 투쟁만 일삼고 정부가 진행한 올바른 개혁에 대해서도 다리를 거는 그런 행동은 더 이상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고요.
한국중증질환연합회는 많은 이들을 대신해 따끔하게 꾸짖은 것이라며 희망을 봤다고 환영했습니다. 그러나 의료계 내부에서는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이렇게 대놓고 하면 사실 뭐 교수 학생의 그런 사제지간 그런 것들은 깨진 거고, 그럼 앞으로 그걸 어떻게 수습할지도 참 걱정이 되고요.
박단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도 교수라 불릴 자격이 없다고 한 데 이어 전공의나 의대생을 꾸짖을 게 아니라 정부를 비판하는 게 맞다고 응수했습니다.